요통 환자에게 복근을 적절히 강화시키는 건 굉장히 중요한 운동이죠. 그래서 특히 하복부 운동을 집중해서 할 수 있는 Reverse crunch, 아랫몸 일으키기, 그리고 발바닥으로 천장 찍기 두 가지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crunch라고 윗몸 일으키기는 이런 식으로 하죠. 그거에 반대로 아랫몸을 일으킨다고 생각하면요, 고관절과 무릎을 90도로 놓고 그대로 가슴으로 당겨줍니다. 하나, 둘, 이렇게 하면서 허리에서 스트레칭을 느끼시는 겁니다. 셋, 넷. 혹시 통증이 유발되면 아프기 직전까지만 해주세요.